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길을 가다가 외국인을 만났을 때 대화하기가 많이 어렵죠. 이때 쉽게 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일어나 영어로 된 외국 문서를 한국어로 쉽게 번역하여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앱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플레이스토어 검색창에 번역을 입력하시고 구글 번역을 선택하시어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치된 앱을 꾹 누르고 있으면 바탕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본인이 보기 편한 자리로 이동하세요. 앱을 실행하시고 대화를 선택하시며 상대편이 영어를 사용할 경우 앞쪽에는 한국어, 뒤편에는 영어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대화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국어 밑에 있는 마이크를 터치하시고 안녕하세요.
Hello.
다시 터치하시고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또 한 번 터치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nice day.
이번에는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하기 위해서는 영어 밑에 마이크를 터치하시며 Hello.
여보세요.
다시 한번 터치하고 Have a nice day.
좋은 하루 되세요.
다음은 일본어를 선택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한국어 마이크를 터치하시고 반갑습니다.
嬉しいです。
이번에는 일본어 마이크를 터치하시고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위에 화살표 방향을 터치하시면 처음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에서 외국 문서나 일어 문서를 해독하고 싶을 때는 카메라 버튼을 터치하세요. 참, 터치하시기 전에 상단의 언어가 앞쪽은 영어, 뒤쪽은 한국어로 돼 있어야지 영어를 한국어로 해독해 줍니다. 카메라를 터치하신 다음에 화면으로 영문을 보시면은 이렇게 한글로 바로 해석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을 때는 스캔하기를 터치하신 다음에 위에 원형 버튼을 누르시면은 화면을 스캔합니다. 여기에서 모두 선택을 누르신 다음에 위에 한글로 된 부분을 터치하시면은 위쪽은 영어, 아래쪽은 한글로 해석을 해 놓습니다. 참 편리하죠? 지금부터 여러분은 다양한 언어를 사용하는 많은 분들과 대화를 할 수 있으며 그들의 문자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